안녕하십니까. 111 안석훈입니다. 2020년 6월 30일 화요일 미국 증시 마감 시황과 특징 종목입니다. 먼저 3대 지수 확인하겠습니다. 코로나19에 대한 부담보다 경제지표 호조에 집중하는 하루였습니다. 3대 지수 이틀째 상승했고요. 2분기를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전일 대비 0.85% 상승한 25,812.88포인트로 마감했고요. 나스닥은 1.87% 상승한 1,058.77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S&P 500도 전일 대비 1.54% 상승한 3,100.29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30개 종목 중에 26개가 상승했고 나스닥 100은 90개 종목이 상승했으며 S&P 500은 439개 종목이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우의 경우 2분기에 17.8% 상승했고요. 나스닥은 30.6%, S&P 500은 19.9% 각각 큰 폭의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시장별 요약 확인하겠습니다. 미국은 코로나19 재확산과 홍콩 보안법 강행 등으로 혼조세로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 신뢰지수 급등과 므누신 재무장관 등의 발언에 따라 장 막판에 상승폭을 확대하면서 마감했습니다. 플로리다와 텍사스 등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는 지역에서 출발하는 여행자에 대한 차단이 확대되고 있는 가운데 앤서니 파우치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은 현재 상황을 되돌리지 못할 경우에 1일 신규 환자가 10만 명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반면 6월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는 98.1을 기록하면서 예상치인 91과 전월치인 85.9를 큰 폭으로 상회했습니다. 이후로 3대 지수는 상승세를 높여가기 시작했는데요. 더불어서 6월 시카고 PMI는 36.6으로 예상치는 하회했지만 전월치는 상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파월 연준 의장과 므누신 재무장관이 하원 증언이 있었는데요. 파월 의장은 경제의 불확실성과 함께 부양책의 중요성에 대해서 재차 강조했고요. 므누신 재무장관은 중국과의 1단계 무역 합의가 유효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시장의 우려도 다소 완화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가는 코로나19 재유행으로 인해서 수요가 둔화될 것이라는 우려에 서부 텍사스산 원유 기준으로 8월물이 전일 대비 1.1% 하락한 39.27달러를 기록했고요. 금 가격은 코로나19 우려로 상당폭 상승했습니다. 8월물이 1.1% 상승한 1800.5달러를 기록했는데요. 2011년 이후에 최고치를 기록했고 2분기에 13% 상승했습니다.
유럽과 아시아의 경우는 유럽이 코로나19 재확산 우려에 혼조세를 보인 반면에 아시아는 미국 증시와 중국의 경제지표 호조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독일 닥스 지수는 0.64% 상승한 반면에 영국 FTSE 100 지수는 마이너스 0.9%, 그리고 프랑스 까크 40 지수는 마이너스 0.19%를 기록했고요. 중국의 상하이 종합지수는 0.78%, 일본의 니케이 225 지수는 1.33%, 홍콩 항셍 지수는 0.52% 각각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어서 섹터 현황 및 특징 종목 확인하겠습니다. 섹터의 경우는 11개 섹터가 이틀째 모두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에너지가 2.2% 상승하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고요. 다음으로 IT가 1.92% 상승했습니다. 반면에 유틸리티는 0.41% 상승하면서 가장 낮은 상승률을 기록했고, 이어서 산업재가 0.65% 상승 마감했습니다. S&P 500 중 상위 10개 종목 현황을 살펴보면 programmable 반도체 업체인 자일링스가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고요. 다음으로 의료기기 업체인 홀로직, 에너지 정제 유통 판매 업체인 메러선 페트롤리엄, 디지털 스토리지 업체인 웨스턴 디지털, 반도체 개발 업체인 램 리서치, 반도체 업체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광산 업체인 프리포트 맥모란, 에너지 정제 유통 판매 업체인 필립스 66, 그리고 의료장비 업체인 쿠퍼 컴퍼니가 상위 10개 종목에 랭크되었습니다. 반면 S&P 500 하위 10개 종목 현황을 살펴보면 항공방산업체인 보잉이 가장 부진한 수익률을 보였고요. 이어서 화장품 업체인 코티, 양조업체인 몰슨 쿠어스 베버리지, 방산업체인 L3 해리스 테크놀로지, 항공운송업체인 사우스웨스트 에어라인, 경량금속업체인 호밋 에어로스페이스, 크루즈 여행업체인 카니발, 그리고 항공운송업체인 델타 에어라인스와 아메리칸 에어라인스 그룹, 그리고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스 홀딩스가 하위 10개 종목에 랭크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특징 종목 확인하겠습니다. S&P 500 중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한 지역은행 업체인 시티즌스 파이낸셜 그룹은 전일 대비 7.27% 상승했습니다. ticker는 알파벳 세 글자 C, F, G이고요. 배당금 유지 발표와 함께 소비자 신뢰지수 등 긍정적인 경제지표와 낙폭과대로 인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된 영향입니다. 애프터마켓에서는 0.2% 상승 중이고요. 시티그룹이 1.61%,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1.54%, JP모건 체이스가 1.14% 각각 상승 마감했습니다.
반면에 S&P 500 중 가장 부진한 수익률을 기록한 항공방산업체인 보잉은 전일 대비 5.75% 하락했습니다. ticker는 알파벳 두 글자 BA이고요. 노르웨이지안 에어 셔틀이 92대의 737 맥스와 5대의 드림라이너 등 총 97대의 항공기 주문을 취소한 영향입니다. 애프터마켓에서는 0.12% 상승 중이고요. 항공부품 업체인 스피릿 에어로시스템즈 홀딩스가 8.56% 하락했고 트라이엄프 그룹도 9.54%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음으로 반도체 업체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4.83% 상승했습니다. ticker는 알파벳 두 글자 MU이고요. 전일 장 마감 후 발표한 2020 회계연도 3분기 실적이 전망치를 상회한 영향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13.6% 증가했고 EPS는 21.9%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센터 관련 수요를 바탕으로 4분기 가이던스를 제시했는데 역시 전망치를 상회했습니다. 애프터마켓에서도 0.06% 상승 중이고요. 동종업체인 자일링스가 6.99%, 웨스턴 디지털이 5.14%, 램 리서치가 4.86% 각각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어서 모빌리티 플랫폼 업체인 우버가 전일 대비 4.89% 상승했습니다. ticker는 알파벳 네 글자 U, B, E, R이고요. IPO를 준비 중인 동종업체 포스트메이츠에 대해서 인수를 제안했다는 소식입니다. 인수 가격은 26억 달러이고요. 이전에 그럽허브를 인수하려 했으나 반독점 금지법 등을 고려해서 인수를 포기한 데 이어서 이번에는 포스트메이츠에 대한 인수를 고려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애프터마켓에서는 0.22% 상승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19 확산세로 일부 주의 경제활동 재개 속도 조절과 봉쇄 조치 강화로 인해서 항공과 여행, 숙박 관련 업체들이 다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사우스웨스트 에어라인스가 2.45% 하락한 것을 비롯해서 카니발이 2.15%, 메리어트 인터내셔널이 1.01%, 트립닷컴 그룹이 0.61% 각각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상으로 2020년 6월 30일 화요일 열일안차가 전해드리는 미국 증시 마감 시황과 특징 종목이었습니다.